조길형 물러나라.
공짜표.
세상에 우리가 공짜표.
이거 공짜표야, 공짜표.
이거 공짜표야, 자, 찍어.
이거 공짜표. 이거 공짜표.
공짜표.
이거
조길형이가 공짜로 이거 다 날리고 주라 그랬어. 주라 그랬어.
선거 활동의 불법 선거로 이것을 사용한 불법 전단지 불법 입장료입니다. 조길형은 사퇴하라!
제가 오늘 양심 고백을 하고 저는 저의 그 행위로 인해서 제가 법적인 제재를 받, 받아도 어쩔 수 없다는 심정으로 여기 왔습니다.
조길형 시장을 만나게 하면 열려. 아니 투자를 해가지고 자기가 투자시켜놓고 이제 와서 철거한대잖아, 철거. 어? 철거한대잖아. 철거 좋아하지.
저희 부울경 이기배 본부장님께서 어떤 어떤 기업보다 충주시장의 부도덕, 부도덕함과 갑질행정이 더 심각한 것에 큰 충격을 받고 각 단체 연합의 연대투쟁을 이끌게 되었다고 저는 그래서 이곳에 투쟁을 하고 있던 겁니다. 충주시장 조길형 투자 유치에 의해 백칠십여 명이 이백억이 넘는 막대한 금액을 투자한 충주 라이트를 월드를 온갖 규제와 고액 임대료 사용 제한 조치, 계약서 바꿔치기, 상업시설 운영 불가 등으로 사업 수행을 불가능하게 하여 임대체료, 임대료 불, 체불 등을 이유로 일방적으로 사용수익 허가 취소를 통보하고 시민들의 혈세로 수억 원의 로펌 비용까지 지불하여 대항 능력이 없는 피해자들에게 승소하자마자 공권력을 동원하여 행정 대집행으로 강제 철거를 최후 통보한 상태입니다. 이런 충주시의 일방적인 행정에 대하여 투자 피해자들은 사회 각계 단체의 법을 앞세운 행정폭력을 저지해 줄 것을 호소하여 한국노총은 투쟁을 열흘 넘게 벌이고 있습니다. 피해자들은 일 년 넘게 충주시장 면담과 피해 대책 수립 등을 요청하였지만 단 한 차례의 면담도 거부하고 성의 있는 협의와 이루어지지 않아 투자 유치 때와 완전히 다른 모습으로 더 붕-, 붕괴하고 있습니다. 이 년 가까이 시위와 영업중지 등으로 생활고와 채무 등으로 실려온 투자자들은 전 재산을 날리고 막대한 빚까지 지게 된 생계형 서민들이 대부분입니다. 이런 딱한 사정을 알게 된 한국노총 부, 부산, 울산, 경남 본부 이기배 본부장님은 어떤 악당 기업보다도 충주시장의 부도덕함과 갑질행정에 더 심한 것을 더 충격을 받고 각계 단체 연합의 연대투쟁을 이끌고 이끌게 되었다고 밝혔습니다. 이기배 본부장님은 조합원의 충주 라이트 월드의 억울함과 피해가 복구될 때까지 끝까지 투쟁할 것을 외치고 있습니다. 투쟁!
예, 우리 장애인협회는 장애인 가족들의 피해 보상을 요구하고 그 가족들의 피해 보상을 우리 장애인 단체도 적극적으로 지원하며 끝까지 투쟁할 것을 약속합니다. 여러분, 투쟁합시다!
저는 충, 충주 라이트월드에서 있는 상인입니다. 우리 모든 사람들이 다 알아줘야 될 일입니다. 이거는 우리 자신의 일이 아니고 우리 전 국민이 다 알아야 되는 일입니다. 저는 와이티엔을 보고 충주시 관광과에 전화를 했습니다. 모든 걸 충주시를 믿고 해야 된다. 다 도와줄 거다. 뒤에 이끌어 줄 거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누가 투자 안 할 사람 있어요? 다 시장이 합니다. 그리고 제가 그제에 있으면서 저를 위해서 오는 사람들이 지금 암에 걸리고 지금 아산병원 가가 있고 부산대학병원을 가가 있고 그 사람들은 시한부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이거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모든 사람이 암 걸려서 죽고 어? 이게 왜 그렇습니까? 조길형 시장이 제대로 해준 거 없이 장사도 하지 마라, 이것도 하지 마라, 저것도 하지 마라, 그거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모든 걸 관광가에 가면은 장사는 해도 됩니다. 하세요. 영업신고증 내줬잖아요. 하세요. 가면은 그렇게 합니다. 그래 놔놓고 뒤 돌아서면은 장사를 못한다, 전부 다 취소시킨다. 이거는 아니에요. 국민을 갖고 놀고 농락하는 것도 아니고 우리는 충주시장 조길형을 고발한다! 고발한다! 고발한다!
충주 라이트월드의 대표입니다. 총감독이자 대표입니다. 저는 조길형 시장을 당선시키기 위해서 오픈 시점을 앞당기고 충주 시민한테 십만 장이 훨씬 넘는 약 십오만 장 가까이를 두 달에 걸쳐서 배포를 했습니다. 선관위에서 무료로 배포하면 안 돼서 지르가 충주시에서 해서 다시 몰래 몰래 표를 초대권을 통해서 돌렸습니다. 제가 오늘 양심 고백을 하고 저는 저의 그 행위로 인해서 제가 법적인 제재를 받, 받아도 어쩔 수 없다는 심정으로 여기 왔습니다.
정확하게 누구랑 얼마나 뿌리신 겁니까?
네, 충주시 전역에 약 십오만 장 정도를 뿌렸는데 우리가 태진아 남진 그 공연장만 해도 그날만 해도 이만여 명의 충주 시민을 저희들은 무료로 배포를 해서 공짜표를 돌렸습니다. 몰래 몰래 돌렸습니다. 저희 직원과 서울에 있는 이상모 단장, 심지어는 여기 칠금동에 있는 주민자치위원장, 킹스 나이트 클럽을 하는 김명수 대표, 많은 분들이 참여해서 조직적으로 구면을 보냈습니다. 왜 그랬겠습니까? 충주 라이트월드의 조길형 시장의 당선을 위해서, 그래야만 저희들이 살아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돌렸습니다.
그럼 혹시 그 행동들이 선거법 위반인지는 알고 계셨나요?
네, 알고 있었습니다. 알고 있었고 조사도 받았습니다. 충주경찰서에서 시민단체에서 고발을 해서 조사를 받았는데 제가 백오십 장 정도밖에 돌리지 않았다고 허위 진술을 했습니다. 그 허위 진술에 대한 대가도 당연히 받아야 되겠죠, 제가.
지금 그러면 애초에 한 약정서 계약이 있잖아요.
네.
그걸 한번 바꾸셨는데 그건 왜 바꾸신 건가요?
지금 여기 그 약정서가 있는데 약정서에 보면은 충주시랑 수익을 나눠 먹기로 돼 있습니다. 이게 자기들도 그래서 중국에 있는 여행사도 컨택해주고 수많은 데를 해서 어떻게든지 입장료를 많이 해서 주민들한테 세수를 많이 돌려주겠다라고 해가지고 오백만이 되면은 뭐 삼 퍼센트 뭐 이런 식으로 여기 수익 나눠 먹는 수수료율이 있습니다. 근데 갑자기 시민단체랑 많은 데서 걸고 넘어지니까 허겁지겁 어느 날 달려와가지고 지금 여기 보면은 공증에다가 같이 가서 공증까지 다 했습니다. 도장까지 다 찍고. 이게 계약서입니까 이게? 이거 하면서 날짜도 안 적혔습니다. 날짜도 도장도 없고 이거 해가지고 허겁지겁 와가지고 하는 소리가 감사만 끝나면 훨씬 더 좋은 내용으로 정말 이거보다도 더 좋은 내용으로 해주고 돈까지 대줄 테니, 재무적 투자자라고 합니다. 그걸 돈까지 대줄 테니 빨리 바꿔주십시오. 지금 그래야 시장님이 곤경에 처하지 않습니다. 감사원에서 감사하고 여기저기서 항의가 많으니. 그래서 그때까지만 해도 돈을 십몇 억씩을 쓰는 사람이 이런 걸 하나 안 해주겠습니까? 철석까지 믿었지요. 그래 놓고 딱 되자마자 가장 먼저 하신 게 담당을 바꿔치기를 했습니다. 그 담당의 박종인 과장이 정말로 고맙다, 미안하다, 이제부터는 과장의 힘이 뭔가를 보여주마, 정말 최선을 다해서 당신네들을 도와주마, 이렇게까지 하더니 삼 일 후인가가 바뀌어버렸습니다. 그때부터 지금의 김기용 국장과 서경모 과장 새로운 담당이 오기 시작하면서 저희들을 가장 먼저 회유한 게 저희들한테 이거 참 바꿔달라, 바꿔주면 곧바로 완벽하게 장사를 할 수 있는 근거가 해줄 수 있는 것을 만들어 드릴 테니 저거 해달라고 해서 우리가 바꿔줬어요. 우리 상인회장님 여기 계시지만 우리가 이거 조금 협조해 주자, 충주시를. 그래서 협조를 해준 거고, 선거가 되니까 우선 조금만 기다리세요, 민원 때문에 조금만 기다리세요 하더니 결국에는 그 사람들 안 해줘가지고 클레임만 걸려서 여기 상인회장님은 몇 억을 지금 물어줘야 돼요. 그런 내용들이 말도 안 되는 내용들이 수십 가지가 있습니다. 밤이 새도 못할 정도로.
상인회가 바라는 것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
저는 그동안 죄인의 심정으로 나타나지 말라고 해서 안 나타났습니다. 제가 왜? 충주시하고 계약 당사자인데 직접적으로 자기들이 수많은 설명에 심지어는 재향군인회에서도 자기들은 땅을 대고 투자를 공동으로 한다 해서부터 공동으로 서로 사인도 하고 유치한 그런 내용들을 다 어기는데 적어도 라이트월드하고 저하고 감정싸움이 생기겠습니까? 안 생기겠습니까? 시장한테 제가 개새끼라고 했습니다. 과장놈한테 이 개 같은 새끼라고 했어요. 그것을 꼰지르고 일러가면서 저희들을 과장의 힘으로 과장이 얼마나 무서운지 알려주겠다. 과장이 있는 한 이 라이트월드는 절대 죽이겠다 라고 하면서 들어가는 사람마다 저희를 음해하고 그러, 그러다가 보니까 저한테 감정이 나쁘니까 그러면 투자자라도 살려줄 수 있는 길이 있다고 투자자들이 저한테 호소해서 저 그동안 못 나타났어요. 제가 나타나고 싶고 얼마나 나타나고 싶겠어요. 별소리를 다 들립니다. 없으면 욕하는 것이 우리 인지상정이라. 그래서 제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내가 검찰 조사 이런 것들을 얼마나 많이 받았는지 몰라요. 안 되면은 다 사기꾼으로 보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제가 지금까지 여기 살고 있겠습니까? 저는 A부터 Z까지 정말 최선을 다했어요. 최선을 다했는데 홈쇼핑이 들어와도 공문 한 장 써달라고 해서 씨제이 홈쇼핑이 다 돼가지고 열흘 전에 공문 한 장만 해서 전화 하나만 해주면 되는데 언론이 부정적인 지역 언론이 나니까 언론 리스크 때문에 홈쇼핑을 취소하니, 예, 취소를 하니 제발 좀 공문 하나 보내달라는데도 안 해줘요. 그런 충주시예요. 자기들이 유치를 시켜놓고.